안녕하세요, 대박신입니다. 오늘은 EQ900 제가 주력으로 판매하는 차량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이 차량은 5.0 V8기통 차량이고요. 17년 4월에 등록된 17년형 차량입니다. 4인승 차량이고요. 지금 아주 상태가 컨디션이 굉장히 괜찮아서 매입을 하게 됐습니다. 타이어는 뭐 앞 타이어는 한 40% 정도 남은 상황이고요. 컨티넨탈 순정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옆에서 보시다시피 기스가 없고 도색을 할 필요 없을 정도로 깨끗한 상태고요. 문콕은 몇 개 있습니다. 문콕이야 뭐 펴내면 되는 거니까요. 크게 중요하지 않고요. 뒷타이어도 한 대략적으로 50% 컨티넨탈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예, 기스가 약간 살짝 있는데 뭐 <laughs> 어쩔 수 없습니다. 대부분이 있기 때문에. 타이어 트레이드고요. 예. 기스가 없이 그대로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5.0 엠블럼만 5.0이 아니고 진짜 5.0인 차량입니다. 본넷을 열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전동 트렁크에 뭐 당연히 돼 있고요. 고스트 클로징도 있는 모델이고요. 뒤에도 살짝 휠 기스가 있네요. 뭐 이런 부분들은 타시다가 어쩔 수 없이 정말 신중하시고 차를 아껴서 타시는 분들이 아니면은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전동식 트렁크. EQ900이 세단 중에서는 가장 넓은 골프백 4개에 보스턴 가방 3개 정도 꽉꽉 눌러 넣거나 백이 좀 헐거운 상황이거나 그러면은 4개 4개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고스트 클로징 당연히 1억 2천만, 1억 2,080만 원짜리 차량이니까 soft closing, ghost closing 당연히 다 되고요. 뒷좌석도 메모리 시트입니다.
뒷자리 시트 컨디션은 나쁘지 않네요. 지금 광택이나 세차나 내부 클리닝이 안 돼 있는 상태인데요. 보시다시피 뒷자리 메모리 시트까지 VIP 팩까지 전동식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움직이죠. 그리고 등받이 각도도 이렇게 조절이 되고요. 그 다음에 헤드레스트까지도 전동식으로 올라가고 내려갑니다. 등은 있지만 뭐 그렇게 강렬하진 않고요. 은은하게 ambient 등이 되어 있습니다. 저쪽 앞자리도 보이죠. 그리고 통풍 시트도 당연히 되고요. 통풍 시트 있죠. 네. 그리고 뒷좌석 모니터 크게 필요 없을 수 있는데 아무래도 있으면 아무래도 뽀다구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좀 나죠. 네. 어차피 중고차를 사시면은 옵션을 또 많이 있는 걸 선호하시기 때문에 이 차량은 선루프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뒤에서 봤을 때 인테리어 내부입니다. 리얼 우드는 들어가지 않았지만 그래도 이 타입의 인테리어 차량들이 좀 고급스러워 보이는 것 같아요. G90은 이제 내부가 디자인은 똑같지만 인테리어 가죽 재질이라든지 내부 마감 처리가 좀 더 고급스럽게 변한 거 말고는 G90도 내부가 거의 똑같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 페이스리프트니까요. 풀 체인지가 아니고. 그리고 이 차량은 4인승이고 이건 제가 지금 이제 냄새를 좀 빼고자 넣어놓은 방향제고요. 뭐 이 정도 차 타고 다니시면은 이렇게 뭐 흔히 말하는 어디 가서 꿀리지는 않습니다. 다만 뭐 퍼포먼스적이나 완성, 차량 전반적인 완성 측면에서는 그렇게 뛰어나다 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만약에 이게 절반값 이하에 사신다 그러면 시세가 이 차량 같은 경우는 5,700, 5,800 정도 되는 차량이고요. 제가 지금 판매하는 가격은 그것보다도 한 800에서 1000만원 정도 저렴하게 시세 대비 드릴 수 있습니다. 5.0 차량의 경우 5.0 차량이 인기가 없는 건 아니에요. 굉장히 매입할 때도 경쟁이 높은 차량이고요. 왜냐하면 옵션이 대부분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8기통 차량의 그 감성을 어떻게 할 수 있는 3.3 터보든지 대체할 수 없기 때문에 꾸준하게 5.0 차량은 인기나 수요가 있는 편입니다. 그리고 네, 잘 작동되고요.
그리고 53,000 정도 탄 차량이고요. 네, ambient 등과 운전석도 전좌석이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메모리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는 거고요. 네, 이건 분필이고 지워지는 겁니다. 유리에 묻어 있는 것들은요. 네, 이쪽도 마찬가지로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쯤에 문콕이 가운데쯤에 보시면은 보이고요. 이쯤에 또 살짝 있는데 카메라로는 잘 나오지 않네요. 아, 여기 보이시죠? 요쯤에 가운데쯤에 이쪽, 예, 이쪽 부분이죠. 예. 이런 게 한 대여섯 개 정도 있습니다. 이 차는 이렇게 쾅 닫아야 되는데 아시죠? 고스트 클로징 이렇게 소리가 나서 부드럽게 닫힌다. 뭐 around view나 이런 옵션들이야 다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상황이니까요. 네, 전동식으로 되어 있고요. 선루프도 당연히 되고요. 그 다음에 천장도 이제 스웨이드 재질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뭐 크게 때가 많이 타는 것은 아니고요. 이제 중요한 건 이 바닥 쪽이죠. 바닥 쪽이 방석이든 뭐든 이 이염을 방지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필요로 합니다. 이 부분은 제가 뭐 별로 좋아하지 않는 부분인데 이 색상만큼은 굉장히 뭐 인테리어 부분에서 불만을 가지지 않게 됩니다. 뭐 당연히 뭐 통풍 열선 시트 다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반자율 주행도 마찬가지로 옵션으로 되어 있고요. 주행 보조 시스템. 그 다음에 이 보험에서 중요시 여기는 게 이 부분입니다. 네, 긴급제동, 전방 추돌 경보, 보조 시스템, 이걸로 보험 할인이 되니까 모든 보험사들이 다 되는 건 아니지만 대부분 전방 추돌 보조 장치가 되면은 할인해주는 보험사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 업데이트가 좀 불편해요. 이거는 USB 메모리를 꼽아서 이제 업데이트하는 방식인데 시간이 좀 많이 걸리고요. SD 카드 형태의 다른 현대 기아차보다는 업데이트가 상당히 불편합니다. 그 부분은 감안해야 되고요. 이 차량은 지금 전면 썬팅이 안 돼 있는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블랙박스도 아직 장착을 못한 상태입니다. 전차주가 블랙박스를 빼버렸네요. 그래서 EQ900은 제가 많은 차들을 올리고 있는데요. 언제든지 저 대박신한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010-7482-8989입니다. 댓글이나 영상 설명란에 제 연락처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대박신이라고 검색하시면은 검색이 다 되니까요. 전화번호든 뭐든 모르시겠으면 보통 댓글을 남겨주시니까요. 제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고 있습니다. 시세보다 뭐 등급에 따라 좀 다르긴 하지만 EQ900은 최저가 시세보다 대략적으로 뭐 한 500에서 1000만원 정도는 좀 저렴하게 사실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EQ900 이 차량은 무사고 무교환 차량입니다. 그리고 뭐 이 차량뿐만이 아니고 이 차량이 나간다고 해도 판매가 된도 마찬가지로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대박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고 보니까 본넷을 안 열었네요. <laughs> V8기통 매력을 마지막으로 느껴보시도록 하시죠. 세차나 지금 상품화는 안 돼 있고요. V8기통 5000cc 현대기아에서 가장 높은 엔진입니다. 이제 5만 킬로에 <clears throat> 3년 정도 지났기 때문에 이런 먼지들은 어쩔 수가 없네요. 그래서 지금 냉각팬은 에어컨 때문에 돌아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대략적으로 이 정도 소리입니다. GDI니까 5000cc라도 GDI니까 어느 정도의 소음은 어쩔 수 없고요. 이렇게 락앤락처럼 사다리꼴 모양으로 고무 패킹이 돼 있어서 내부에서는 소음을 거의 느낄 수 없고요. 풀 가속을 하게 되면 8기통의 매력적인 사운드, 배기는 어차피 절제되어 있는 차량이니까, 대형 세단이니까 배기 튜닝을 하지 않는 이상 아주 좋은 소리는 안 나지만 그래도 엔진 사운드만으로 해도 만족하면서 타실 수 있습니다. 드디어 또 이번 차량 리뷰를 마쳤네요. 리뷰라고 할 건 없고요. 상태 보존용 플러스 여러가지 유튜브 영상을 올리기 위해서 찍게 된 차량이고요. 나중에 상품화가 완료되고 다시 한번 더 깨끗하게 좋은 장소에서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대박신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